어, 도전을 해보자 이런 부분적인 거는 짚고 사십이 세 아, 아, 돼지생들, 어, 고생들은 좀 짚고 가자.
음.
다시 한번 더 확인해보고 가라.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비룡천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신년운세 지금 열두 띠 중에 열한 띠를 찍었어요.
아, 많이 찍었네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 띠가 남았더라고요.
<laughs> 어느, 예, 어느새 그렇게 돼버렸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 한 띠 남은 게 바로 돼지띠인데, 그럼 돼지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선생님.
예. 예.
그럼 이분들의 좀 삶이나 좀 성향을 좀 비교해서 얘기하면 어떤 편이 있을까요, 좀?
어, 돼지띠들은 우리들이 말하는 예를 들어서 어, 옛날에 어른들이 말하면 아, 명이 좀 짧다 이렇게 단명수가 많아요.
아, 그래요?
어, 명이 좀 짧아서 단병치료, 그래서 잔병치레를 많이 한다 그러죠.
어.
어, 잔병치레를 한번 아프고 나면 또 명을 이어가고 명을 이어가고 하는 그런 형국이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돼지띠들이 그런 성향이 좀 많아요.
어.
그래서 그런데 직선적이에요. 이 돼지띠들이 성격이.
아, 그래요?
음, 내가 하고 싶으면 말을 해야 돼. 어, 내 거 아니라도 옳고 그르면 분명히 짚고 가야 돼. 길을 가다가도 누가 싸움이 났어.
네.
어, 그러면은, 아, 저거 보니까는 내가 이 사람이 잘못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잘못했다고 몰아붙여.
네.
그러면 내가 보고 그걸 판단을 해줘야 돼.
아, 그래요?
직성이 풀려. 그냥 가면 찝찝해 뒷꼭지가 땡기는 형국이야. 음, 돼지들은 그런 성향이 있는 형국이죠.
아, 그래요?
예.
근데 옛날에 제가 이제 어디선가 들어봤는데, 좀 돼지띠 분들은 뭐, 딱 돼지 하면 복돼지다.
예.
아니면 돼지 꿈을 꾸면 뭐 로또를 산다든지, 뭐 좀 돼지라고 하면 좀 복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돼지띠 분들한테도 이게 좀 포함되는 말인가요?
음. 근데 돼지띠도 또 물론 띠가 돼지는 다 우리가 복이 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돈이다 그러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돼지띠 성품들을 둘러보면은 아, 이분들이 참 살아가는 부분에 금전이 있는 분들보다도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돼지띠들이 아, 생각보다 아, 복을 다 안고 가지를 못해요.
아, 그래요?
남한테 주는 거는 잘하는데 어, 내가 내가 내 복을 안고 가지를 못하더라고요. 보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좀 아, 안쓰러운 부분도 있죠.
아,
근데 부지런해요. 돼지는 게으르다 그러잖아.
네.
근데 돼지땡들을 보면은 참 부지런해요.
어, 그래요?
음, 보기보다 부지런하고 어, 알뜰하고 정말로 착실해요. 열심히 살아요.
오,
돼지띠들이 보기보다. 음, 돼지는 주는 밥이나 먹고 그냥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음,
정말 열심히 살아요. 돼지띠들이.
아, 그래요?
음, 부지런해요.
어,
그런 거는 좀 우리가 어, 본받을 분도 없잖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돼지띠 분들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이분들의 좀 장점이라고 하는 건 좀 뭐가 있을까요?
예. 음, 좋은 점은 음, 조, 돼지들은 좋은 점이 뭐냐 하면은 어쨌든 남의 거를 내 거 만들려고 하지 아니하고, 어, 내 거로, 어, 내 거는 내가 갖고 가야 되는 형국이고 내 거를 주면 줬지 내가 남 거 뺏어오고 싶은 그런 성향은 없어요.
네. 음. 아, 진짜요?
돼지띠들이. 응, 돼지띠들이 아, 욕심 많다 그러는데 그런 성향은 정말로 인간관계에서 둘러보면은 돼지생들은 그렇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예, 보기보다 그래. 아, 사귀어봐.
어.
돼지, 돼지띠들 보기보다 괜찮아요.
아, 진짜요?
사람들이. 주는 거 좋아해요. 음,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하고.
어. 어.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하고.
음.
정말로 그런 성향이 많아요.
좋네요, 선생님. 그럼 이분들 주위에 있으면 좀 좋겠네요, 선생님.
예, 예, 좋아요. 주위에 돼지띠들 좀 있으면은 괜찮아요.
음.
정말로. 힘들 때 많은 도움이 돼요. 어, 보기보다.
아, 그래요? 어.
어.
그럼 이분들의 그 장점이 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분들 선생님 어떤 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음, 너무 이분들은 너무 직설적이잖아.
아,
직설적인 거는 있거든. 왜 옳고 그르면 너무 판단을 정확하게 하고 갈라 하니까.
아,
어, 그런데 그게 때로는 싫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응. 그게 싫은 사람들은 뒤에서 어, 나를 그거를 비난을 하고 어, 평판이 나쁘게 나는 수도 있단 말이야. 옳은 그거를 해줘도 어, 그런 부분들은 이 사람들한테는 해가 되는 형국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죠? 어, 자기한테는 손해를 보고 가는 형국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쉽죠. 어, 굉장히 아쉬워요.
음,
어.
알겠습니다. 지금 이분들의 저희 이천이십사 년에 신년 운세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이분들은 좀 작년에 계묘년에는 좀 어땠을까요?
아, 계묘년에는 잘 되신 분들은 굉장히 잘 됐을 거예요.
음,
계묘년에. 어, 계묘년에는 들어오는 금전운이나 이런 부분 쪽으로는 어, 동서남북에서 내가 잡고 가는 수준이라서 작년에 돼지띠생들은 그래도 어, 크게 힘들게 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마 다 괜찮게 다 받들어서 일어서시는 분은 월등히 일어섰을 것이고, 어?
음,
또 올라가시는 분들도 단계 단계로 잘 올라가고 계셨을 것이고, 어, 게, 어쨌든 돼지생들은 계묘년에는 괜찮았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예예.
그럼 돼지띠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좀 괜찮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또 그대로 좀 괜찮은 편인가요?
음, 음. 어, 이 갑진년에 어, 뭐 해운년하고 조금 받치는 수는 있어도 어, 그래도 나쁜 수는 아니에요.
음,
괜찮게 그래도 운세는 받쳐주는 형국이고 일어서는 형국이에요. 우리가 앉아있으면 일어서고 싶어도 못 일어나잖아.
네,
근데 앉았다 일어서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네,
어, 그래서 올 갑진년에는 일어서는 형국이고, 그러니까 아, 돼지생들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죠. 어, 열심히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음,
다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실 겁니다, 아마. 예, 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돼지띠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좀 괜찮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뭐, 그 중에 뭐 또, 어, 조금 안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계생이나 뭐 사십이 세 요런, 어, 띠들은, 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또 조심해가 나가야 되고, 어, 뭐 섣불리 내가 뭐 새로운 거를 막 시작을, 시작해보자, 뭐 내가 하나 이거를 시, 어, 도전을 해보자, 이런 부분적인 거는 짚고 사십이 세, 아, 아, 돼지생들, 어, 고생들은 좀 짚고 가자.
음,
다시 한번 더 확인해보고 가라. 한, 다른 띠들은 그래도 무난하게 괜찮게 올라가는 수예요. 음.
음,
사십이 세 계생만 좀 조심하면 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 돼지띠분들은 좀 그래도 기대해볼 만한 운기는 있죠?
음. 그렇죠. 운기가 있죠.
그죠?
갑진년에는 아, 운기가 좀 많이 기대가 되는 형국이죠.
아, 그래요?
아, 예, 예.
어, 그럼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어, 좋아요.
그죠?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돼지생들은 활짝 일어서실 기운이 받쳐주고 있는 형국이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예.
지금 열두 띠 다 찍어봤는데 한번 간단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 인사해 주세요, 선생님.
아, 열두 띠를 다 찍으면서, 아, 모든 분들한테, 아, 다 좋은 기운을 드리고 싶었는데, 아, 때로는 안 좋은 기운도 있는 분들도 계시고, 좋은 기운도 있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래서 다 좋은 기운을 못 드려서, 아이고, 제가 죄송하고요. 어, 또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열심히 다 우리 대한민국에 계시는 분, 모든 분들이, 어, 갑진년에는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아가셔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영상들은 또 다른 주제로 할 거니까 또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